사장님, 여기 가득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유해물질 전문가 조성문입니다. 최근 셀프 주유소가 많이 생기면서 운전자가 직접 주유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주유소는 휘발유 증기로 인해 벤젠, 톨루엔 등 휘발성 유해물질의 노출이 많은 곳입니다. 특히 벤젠은 암을 일으키는 물질로 기관지염, 폐렴, 백혈병 증상을 일으킬 수 있고요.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유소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자동차의 주유 과정에서 자동차 창문과 문을 닫아 유해물질이 자동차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유해물질 주유소에만 있을까요? 우리의 엄청 가까운 곳에 또 있습니다. 바로 지하주차장입니다. 지하주차장은 벤젠을 포함한 각종 유해물질이 고농도로 배출되지만 밀폐된 공간으로 인해 쉽게 제거되지 않고 공기 중에 잔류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지하주차장은 최근 침대로 이슈화된 라돈의 농도가 가장 높은 공간입니다. 폐암 유발물질로 알려져 있는 라돈은 화강암, 콘크리트 등 건축자재를 통해 주로 방출됩니다. 실내에서는 벽지, 시트지 등 이 마감재가 사용되는 반면 지하주차장은 마감이 되지 않은 건축자재 등이 사용되기 때문에 주거 공간 중 가장 라돈이 많이 방출되는 장소입니다. 아이를 자동차에 태울 때에는 지하보다는 지상에서 태우는 것이 바람직하며 특히 호흡기 계통이 약한 아이는 지하주차장에 오래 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